안녕하세요. 네, 신앙인생 윤요섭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 인생에서 펼쳐지는 여러 가지 고난에 대해서, 또 그 고난 때문에 일어나는 마음의 어둠, 어, 그리고 어, 그 어둠 때문에 또 발생하는 다른 죄들, 어, 그런 어, 패턴에서 우리가 어떻게 극복하고 은혜의 삶을 살 수 있을지 어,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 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일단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 고난은요. 첫 번째로는 이제 첫 번째 유형은 이제 죄로 인해서 어, 생기죠. 죄로 인해서 고난이 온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 가지 죄가 있겠죠. 뭐 욕심, 뭐 정욕, 어, 같은 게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어떤 이, 어, 그, 어, 타락할 수 있는, 어, 뭐 술이나 뭐는 마약이나 뭐 이런 뭐 극단적으로 간다 그러면 이런 죄가 될 수도 있겠죠. 또는 이제 뭐 사기를 친다거나 이제 미움이나 뭐 여러 가지 죄가 있겠죠. 이 죄로 인해서 어, 생기는 고난이 어, 있습니다. 이 고난을 겪을 때 우리는 또 이제 어둠을 음, 마음에 겪게 됩니다. 마음의 어둠을 겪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성경적으로 좀 보면요, 다윗이 그런 케이스였죠. 다윗이 물론 어린 시절 신앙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어, 살았고 또 왕까지 되었지만 어, 교만하여져서 어, 밧세바를 다윗이 예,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밧세바를 범하고 어, 죄를 짓고 또 그의 남편 우리아를 최전방에 보내서 죽이는 일을 하죠. 그리고 나서 어, 고난에 빠지고 또 어둠에 빠지는, 그리고 어둠에 빠졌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마음을 돌이키려고 애쓰는 시편의 많은 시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유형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회개하면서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는 케이스가 꽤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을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유형은요, 고난이 먼저 온 거예요. 고난이 먼저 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고난 때문에 어둠이 생긴 거죠. 어, 뭐 이제 여러 가지 고난이 어, 있겠지만, 뭐 질병 같은 경우 그렇죠. 네, 나에게 이제 질병이 오거나 암이 오거나 뭐 건강하게 살았는데, 그리고 열심히 살았는데 갑자기 질병이 온 거예요. 네, 질병이 오고, 어, 내가 왜 이런 병에 걸려? 하면서 어, 어둠이 생기는 거죠. 네. 내가 뭐 그렇게 큰 죄를 지었나? 내가 뭐 잘못했나? 열심히 사는 것밖에 없는데 하면서 이제 질병이 생기고 죽음이라는 어, 그 앞에서 마음의 어둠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그 어둠 가운데서 이제 죄의 마음이 생기는 거죠. 원망감이 생기고 또 여기서 어 여러 가지 미움이 생기고 뭐 이럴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고난 때문에 어두워진 대표적인 성경의 어 인물이요, 욥이죠. 욥. 욥은 이제 거룩, 거룩한 인생을 살았고 또 자녀들도 신앙 안에서 잘 키웠던 어, 신앙이 깊은 어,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고난이 왔죠. 뭐 물질적인 고난, 뭐 질병의 고난, 뭐 자녀들이 죽는 고난, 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고난이 자기에게 예, 닥쳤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어두워졌고 어, 원망이 생기기도 했죠. 어, 그 원망이 그 욥의 아내 같은 경우는 너무 커서 이 욥의 아내가 욥에게 차라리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라 뭐 이렇게까지 어, 욥을 저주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아내는 이제 이 어둠 가운데 마 이제 죄를 짓는 거죠. 어, 마음의 죄, 죄가 입으로까지 하나님을 저주하는. 근데 욥은 이제 이 사이에서 죄를 짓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다시 흥하게 하실 것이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주는 은혜가 이 욥에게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을 합니다. 아, 세 번째는요, 어둠이 먼저 오는 거예요. 어둠이. 어둠이 먼저 어, 내 마음에 있고, 그 다음에 그 어둠 때문에 죄를 짓고 이것이 이제 고난이 되는 음, 경우입니다. 어, 이 어둠은요, 어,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그 어, 아이들을 열심히 주부로서 키운 엄마가 어, 중학생, 고등학생, 고삼 어, 공부를 열심히 시키고 아이들 위주로 살고 남편 위주로 살았던 이 엄마가 아이들을 이제 대학에 다 보내놓고 어, 이 아이들이 이제 어, 배낭여행을 떠나고 또 자기 갈 길을 이제 찾아갔을 때 이 엄마가 이 엄마가 갑자기 허탈감이 들고 어, 어둠에 빠지는 거예요. 우울해지는 거예요. 내가 인생을 헛살았나? 내가 나는 내 인생이 없었다. 그래서 이제 마음이 어, 어두워지면서 나도 내 인생 살겠다. <laughs> 그러면서 어, 다시 세상으로 나가서 어, 이제 다른 죄들을 질 수 있는 마음도 먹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어둠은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어, 뭐 과거에 내 과거의 상처, 상처, 그리고 열등감, 예.
어, 쓴뿌리, 네, 쓴뿌리가 나서 그래서 과거에 비판받고 비난받고 또 사랑받지 못하고 험담하고 뭐 이런, 이런 것들을 겪어서 상처받고 열등감을 겪거나 또 여러 가지 어, 고통들을 겪고 나서 마음의 어둠을 이제 이렇게 가지고 사는 거죠. 근데 이 어둠을 가지고 살게 되면 어, 남에게도 우리가 죄를 짓게 돼요. 내가 받은 상처, 나는 뭐, 어, 항상 그렇게 살았는데 뭐 너라고 뭐 꼭 사랑받아야 돼 하면서 자기도 이제 그 상대에게 상처 주는 말을 반복해서 어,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의 어둠이 어, 다른 사람의 어둠도 인정하면서 받아도 된다고 생각하면서 상처 주는 말을 자꾸만 하면서 죄를 어, 짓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나서 자기는 또, 또 다시 이제 그런 어, 상대를 공격하다 보니까 또 다시 비판받고 또 고난에 예, 빠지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성경적인 인물로 좀 보면요, 모세가 좀 그랬습니다. 이 모세 같은 경우는 아, 누나가 아, 이 모세를 죽이지 않기 위해서 어, 이제 물에 띄워서 이 아기를, 모세를 어, 이제 어, 바로의 공주가 키우게 됩니다. 그래서 애굽의 공주가 키우면서 이 모세는 크면서도 자기가 히브리인이라는 걸 알고 살았고 또 자기 민족 히브리인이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것도 어, 알면서 어, 자랐습니다. 그래서 열등감 같은 게 있는 거죠. 어, 나는 히브리 민족이고 또 우리 히브리 민족은 항상 어, 노예고 핍박받는 그런 존재라는 거죠. 어, 그래서 열등감과 우울감, 우울감이 어둠이, 어, 어둠이 마음에 있는 거죠. 근데 이 모세가 이 어둠에서 분노하게 됩니다. 분노하게 됩니다. 예, 자기 히브리 민족이 애굽 사람들한테 막 맞고 막 그러는 걸 보고 이, 어, 애굽 사람을 죽이게 되죠. 그래서 이제 죄를, 이 분노로 인해서 죄를 이제 짓게 됩니다. 그리고 어, 광야로 나와서 어, 혼자 이제 광야로 나와서 이제 어, 뭐 거기서 다시 이제 사람 미디안 사람들을 만나기는 하지만 어, 죄로 인해서 음, 광야로 나가는 에, 그러한 경험을 이제 어, 모세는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어, 이렇게 어, 있는 거예요. 어, 한 가지를 더 추가하자면 예, 어둠이 있는데 이게 나의 어둠이 아닌 거예요. 어, 나의 어둠이 아니고 주변 환경이 어두운 경우에, 주변 환경. 예, 주변 환경. 어, 뭐 우리 엄마가 어둡다, 어머니가 어둡다, 아버지가 어둡다. 예, 그래서 나도 거의 가정에서 웃을 수 없는 환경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같이 어두울 수 어, 있는 거죠. 어, 이 고난도 마찬가지죠. 고난도 어, 주변 부모, 부모가 고난을 받으면 나도 함께 고난을 받는 거죠. 어, 아버지가 고난이 되면, 고난을 받으면 나도 고난을 받죠. 예, 그래서 주변 환경의 고난이 나의 고난이 되는 경우, 그래서 마음의 어둠에 빠지고 죄에 빠질 수 있는 경우가 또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죄도 마찬가지예요. 죄도 아버지의 죄가 또는 자식의 죄가 부모에게 또는 아버지의 죄가 자식에게 어, 이렇게 전가될 수 있죠. 그래서 어, 아버지의 죄로 인해서 가족 모두가 고통을 겪거나 어, 어머니의 죄로 인해서 어머니의 실수로 인해서 모두가 고통을 겪거나 이러한 경우도 생기죠. 그래서 주변 환경이 다 아, 이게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은 이 안에 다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고난이 어둠이 되고 어둠이 또 죄가 되고 죄가 또 어둠이 되고 고난이 되고, 그래서 이, 이 고난과요, 죄, 어둠은 이게 순환을 자꾸만 해요. 순환. 이게 이제 선순환이 아니라 이제 악순환이 되는 거죠. 악순환. 악순환. 네. 그래서 악순환이 되면서 이 빠져나오기가 힘든 거예요. 고난에서 빠져나오기도 힘들고, 이 죄에서도 쉽게 빠져나오기 힘들고, 어둠에서 빠져나오기도 힘든 거예요. 네. 죄를 지면 자꾸만 어두워지고, 어두워지면 또 예? 고난, 고난이 되고, 또 고난을 겪다 보면 또 어두워지고, 이게 계속 서로 순환하는 거죠. 하나님은 이, 이 순환, 악순환에서 우리가 빠져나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 죄에서는 회개하기를 하나님은 바라시는 거고, 어둠에서는 빛을 만나기를, 예수님을 만나는 거죠. 빛을 만나고 다시 밝아질 수 있는, 예, 밝음, 기쁨, 은혜 이런 것들을 다시 회복하기를 하나님은 바라시고, 또 고난 가운데서 이제는 극복하기를, 극복하셔서, 극복해서 이제 마음의 회복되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악순환에서 우리가 좀 빠져나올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좀 보기를 바랍니다. 어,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요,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십 절을 보면 어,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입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인데, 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얘기합니다. 가난한 자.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 가난한 자인 것은 뭐냐면요, 갈급한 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갈급한 자. 어, 내가 내 마음이 풍요로워지고 새로워지기를 갈급하는 자예요. 네. 이 가난한 자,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하나님을 통해서 이 가난한 자, 이 마음이 가난한가, 가난함을 하나님 앞에 회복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갈급한 거예요. 이런 사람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어, 그 이십일 절에 보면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얘기합니다. 이십일 절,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니. 네, 주린 자는 복이 있다. 이 주린 자는요, 이 사람 역시 갈급한 거예요. 뭘 갈급한 거예요? 이 배고픔에서 배부름을 갈급하는 거예요. 배부름을. 네. 그 주제는 뭐냐면 갈급함이에요. 갈급함. 네. 이 가난한 자도 갈급함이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이 어, 간절히 있는 거고요. 이 주린 자도요, 하나님을 향해서 배부르게 해달라고 어, 영적으로든 그 육적으로든 하나님 앞에 갈급한 마음이 어, 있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후반부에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우는 자. 이 우는 자는 뭐냐면 갈급한, 갈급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갈급한 거예요. 뭐가요? 웃기를, 어, 기쁨을 회복하기를 하나님 앞에 갈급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주린 자는 하나님 앞에 갈급하게, 주님 내가 주렸어요. 내가 배가 고파요. 어, 내가 지금 속이 쓰려요. 아프고 속이 쓰려요. 이게 그럼 배고프면 속 쓰리잖아요. 내 영이 쓰려요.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주세요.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 하고 간절히 이 주린 자가 하나님 앞에 갈급하는 모습이에요. 이 주린 자가 하나님 앞에 갈급하면 복이 있다. 배부르게 해 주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어, 하나님 앞에 울면서 나에게 기쁨을 주세요. 나에게 빛을 주세요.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 하고 갈급한 자에게 하나님이 웃게 해 주실 것이라고 어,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가 이렇게 쉽게 하나님 앞에 이 주린 자의 모습이 되지 않고요, 우는 자, 하나님 앞에 갈급한 모습이 잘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언제 그게 되냐면요, 이렇게 질병이나 막 암 걸리고 죽을 위기, 네? 이런 위기, 막 죄 져서 막 감옥 갈 위기, 막 이런 상황이 돼야 되는 거예요. 뭐 어둠, 어둠에 깊이 빠져서 우울증에 빠져서 막 자살하고 자살 충동을 느끼는 그런 최악의 상황까지 돼야 그때서야 갈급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게 회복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갈급함이 잘 안 생기는 거죠. 그래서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죠. 네. 뭐 내가 지금 당장 뭐, 어, 기도하지 않아도, 갈급하게 기도하지 않아도, 어, 뭐 웬만큼 살 수 있고, 어, 먹을 수 있고, 어, 또 병원 가면 병 고칠 수 있고, 어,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갈급할 이유가 없다고 어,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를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라 얘기하는 거죠. 어, 지금이라는 거예요. 현재성이잖아요. 현재성, 지금 갈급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갈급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지금. 지금 갈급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갈급함의 현재성은 어디에서 올까? 예. 어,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말씀을 제가 좀 보면요. 앞절 중반부에서 좀 더 보면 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여 주시리라. 어, 우리가 지금 갈급하려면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된다는 거예요. 겸손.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된다. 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다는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허락해서 주고 계셔서 내가 이렇게 누리고 있는 것 뿐입니다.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이게 겸손이에요. 진정한 겸손은 그거예요. 네. 그래서 항상 갈급함이 있는 거예요. 아, 주님, 우리 아들 대학 가고 이제 취직도 됐습니다. 아, 다 됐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아, 그러나 주님, 이 아들 기도하는 아들 되게 하시고, 이 아들 조금만 신앙 잃어버리면 세상으로 빠져들고 악한 사단 마귀가 흔들어 놓을 텐데, 하나님 아버지, 이 아들이 어, 절대로 신앙생활 어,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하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근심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어, 기도하는 거예요. 어. 신앙 안에서 살지 못하고 쓰러질까봐 매일 갈급한 거예요. 네. 그게 이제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 겸손의 모습이 악순환을 끊는 거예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함께하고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갈급함, 지금 갈급함, 이건 어디서 생기냐면요, 하나님 앞에 진정한 겸손의 모습으로 갈 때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진정한 겸손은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절대 내가 잘해서거나 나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고 허락하셔서 내가 누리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거예요. 지금의 나의 건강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나 내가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지켜주시고, 내가 오래도록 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나에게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하고 겸손하게 지속적으로 갈급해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술도 피하고 담배도 피하고 나의 건강에 안 좋은 것들을 나도 스스로 겸손하게 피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어둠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둠도 하나님 아버지, 나는 다시 우울증이 도질 수 있습니다. 우울증이 다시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금은 기쁨을 주시고 찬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다시 주변의 환경 때문에, 사람들 때문에 다시 우울증에 빠지지 않도록 나를 오늘도 지켜주시고 내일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살았습니다. 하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지금도 갈급한 거예요. 오늘도 갈급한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갈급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악순환의 이, 어, 바퀴 안으로 들어가질 않는 거예요. 예. 인, 인투하질 않는 거예요. 예. 예. 자꾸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웃하는 거예요. 예. 뭐가요? 겸손이. 예. 겸손이. 예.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겸손함과, 그리고 내가 하나님과 멀어질 것에, 멀어질까봐 하나님 근심하는, 하나님 기뻐하는 근심을 하는, 하나님 멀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매일 기도하고 매일 가까이 가는 그러한 갈급함이 우리에게 매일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그렇게 한다면 어, 여러분이 겪고 있는 고난에서 빠져나올 줄 믿습니다. 그리고 다시 빛이 회복되고 매일매일 은혜로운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어, 아무쪼록 어, 하나님 앞에 겸손히 매일 갈급하는, 그래서 어, 믿음으로 이겨내는, 그리고 기뻐하고 어, 웃음이 회복되고 또 배부름이 회복되는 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